안녕하세요. 변칙축구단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30일 새벽 경기 첼시와 브라이튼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첼시는 리그 3위로 6경기 3승 3무 상승세에 있습니다. 홈에서 득점은 평균 득점이 2.4, 평균 실점이 0.8로 기록이 매우 좋습니다. 원정팀 브라이튼은 리그 9위에 있습니다. 6경기를 보면 1승 3무 2패, 원정 경기에서 평균 득점은 1, 평균 실점은 1. 상대의 성적을 보면 최근 5경기 3승 2무로 첼시가 압도적인 우위에 있습니다. 다음은 홈팀 첼시 최근 팀 분위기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첼시가 브라이튼에 비해 모든 기록에서 우위에 있다는 사실은 누구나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기록들을 자세히 보면 이번 경기 이변을 찾기는 상당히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는 4번 브라이튼과 홈 경기에서 첼시는 무실점을 기록했다. 또한 최근 9경기를 보면 무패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첼시의 최근 경기를 보면 양측 윙백도 짜임새가 강해져 수비가 매우 안정적으로 바뀌어가고 있다. 따라서 이 이야기는 클린시트도 충분히 달성할 수 있는 이번 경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번째, 악재로는 직전 경기 애스턴 빌라전에서 실바와 캉테가 부상을 당해 이번 경기 출전이 힘들 것으로 생각됩니다. 반면 호재로는 직전 경기 애스턴 빌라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루카쿠가 살아난 느낌이었다. 헤딩골 1득점과 마치 들소 같은 질주로 수비수 튕겨나가는 모습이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PK 유도로 1득점을 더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투헬 감독은 루카쿠를 이번 경기도 벤치에서 출발할 수 있다라고 언급한 기사가 있습니다. 다음은 원정팀 브라이튼 최근 팀 분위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직전 브렌트포드를 2대0 승리해 팀 분위기는 좋아졌습니다. 이 경기를 보면 첼시 경기 원정을 앞두고 브라이튼은 팀 역량 100%를 짜낸 그런 경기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두 번째로 최근 원정 경기에서 승리가 없고 무승부가 많다. 따라서 승점 1점을 챙기는 전술을 이번 경기 가지고 나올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6경기 중에 5경기가 무승부다. 지난 7경기를 보면 2.5 언더 경기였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코로나 이슈로 경기 일정이 불규칙적이다. 따라서 주전 선수 구성에도 애로점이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핵심 공격수 무페이가 코로나로 결장 의심된다. 장기 부상에서 돌아온 공격수 웰백의 활약은 미지수다. 또한 수비수 웹스터가 복귀 후 수비가 단단해졌다는 느낌이 든다. 따라서 이번 경기 전술은 승점 1점 획득이 최대치 목표로 보인다. 경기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앞에서도 설명을 했듯이 최근 맞대결 경기를 분석해보면 브라이튼이 강팀 첼시 상대로 선 수비 위주의 축구가 예상됩니다. 브라이튼은 원정 경기에서 5무 1패로 대부분 무승부 경기가 많았다는 점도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합니다. 이번 경기도 브라이튼은 바로 직전 승점을 챙겼기에 이 경기는 최대치 무승부, 즉 승점 1점을 챙기려는 축구를 할 것이라는 것이 예상됩니다. 다시 말해서 수비 위주의 잠그는 축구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강팀 최근 첼시의 흐름은 다시 상승세에 있습니다. 리버풀과 승점 2점 차 2위 경쟁을 하고 있고 이번 홈경기 승리를 위해 첼시는 경기력을 극대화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첼시는 브라이튼 상대로 5경기 3승 2무 압도적인 우위에 있는데 그 경기를 세밀하게 보면 3승 기록을 보면 3대1승, 2대0승, 3대0승 모두 2점 차 이상 승리였다는 것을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승부 기록은 0대0과 1대1이 있습니다. 이번 경기 홈에서 첼시가 무승부를 할까 예상하기 힘듭니다. 따라서 첼시의 승을 전제로 수비 중심 경기가 예상되는 브라이튼, 많은 분석가들은 첼시의 한 점차 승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방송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첼시의 첫 골이 어렵게 들어가는 순간 브라이튼의 잠그는 축구도 종료다. 그 후 진행은 첼시가 쉽게 추가 득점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직전 설명을 드렸듯이 맞대결 승리 시 전부 2점 차 이상 승리했다는 기록을 중요시하여 고배당 2점 차 승 픽을 저희 방송은 도전해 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2021년도 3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도 저희 방송과 함께 좋은 소식이 있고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저희 방송은 앞으로도 숨어있는 이변 데이터를 찾아 여러분에게 제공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저희 방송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